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연말 챌린지 퀘스트가 와 있어서 어, 탄지로 파티로 한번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티는 어, 그냥 간단하게 불타입으로 다 꾸려줬고요. 어, 가드 브레이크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어, 속성을 전부 다 갖추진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쿄주로를 처음에 넣은 게 아니라 나중에 바꾼 거라서 지금 스킬이 조금 부족해서 일단은 충분히 탄지로 그 공격력으로도 돌파가 가능할 것 같아서 일단 한 이 턴 정도는 어 그냥 이 팟 어 변신하지 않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포로네를 써주고 음 아마 다음 턴에 어 그 뭐지? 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 뭐더라? <laughs> 아무튼 어 어, 아, 네즈코. 네즈코 변, 어, 변신을 하고, 여기서 탄지로를 변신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아마 그, 여기 세 번째, 어, 뭐였지? 던전 이름 생각이 안 나네. 투기장 삼 정도는 아마 그렇게 강력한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가능하면 불드롭이 네 개 이상 지어질 수 있으면은 그냥 최대한 간소하게 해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딱 불 네 개만 지으면 될 것 같네요.
今ここで倒すんだ。
그래서 요렇게. 아, 그리고 그 어시스트를 마두 모자를 해놔가지고 일단은 일렬로 불드롭을 지으면은 어, 배율이 더 공격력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쭉쭉쭉 진행을 할게요.
今ここで倒すんだ。
포로네가 어, 다섯 턴인가 이러기 때문에 어, 그냥 흡수가 붙은 적이 나오면은 그냥 그때그때 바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금방금방 또 턴이 쌓여서 스킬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하고,
今ここで倒すんだ。
아마 저 가드 브레이크가 탄지로 스키, 탄지로가 처음, 어, 변신할 때 붙는 스킬인, 스킬? 입력인 것 같은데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뭐 투기장 삼 같은 경우에는 별로 단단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탄지로 스킬 써주고 어, 불드롭을 네 개 지어주면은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강호 콜라보가 일본에, 일본판에 와 있는데, 와, 이번에는 크리스마스도 그렇고 던전을 반복해서, 반복하면서 돌아서 그 뭐지, 모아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아직도 그걸 제가 클리어를 다 못하고 있는데, 아, 좀 되게 빡시네요. 또 이러다 보면은 연초에 또 그 뭐지? 신년 가차? 또 올 거고 계속 그 반복으로 던전만 돌다가 스태미나를 다 써서 그 마법석을 주는 걸로 스태미나를 회복하고 또 돌고 또 쓰고 돌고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거가 챌린지 일인데 챌린지 이가 또 있고 카린 스토리 모드도 있고 지금 랜덤, 아, 랭킹 던전도 와 있고 그리고 또 무슨 진화, 진화 무슨 뭐 와 있는 것 같던데 아무튼 할 게 많습니다. 어, 여긴 탄지로 써서 돌파를 할게요. 그래서 뭐 일단은 혹시 그 추가타를 먹여야 되는 적이, 저도 어, 투기장을 꽤 오랫동안 안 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추가타를 먹여야 될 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하트 드롭? 회복 드롭은 조금 밑에다가 조금 박아둘게요. 어우, 다 지워졌네. 이렇게 해서 다시 포로네가 돌아왔죠. 어, 그리고 아, 지금 딱 다섯 개가 있는데 이거 바로 탄지로 써서 돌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어, 불드롭 해주고 하트 드롭을 다섯 개 해서 돌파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쿄주로도 스킬이 돌아와서 다시 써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여기도 똑같이 탄지로 써서 가겠습니다. 네 개 일렬로 지우고 계속 이게 또 보이스 스킬이 붙어있는 어, 몬스터다 보니까 <laughs> 계속 스킬 나, 아, 보이스를, 보이스가 들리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파를 하고 아마 제 기억엔 여기 투기장 상에서는 그 무효관통, 무효를 하는 관통, 뭐지?
今ここで倒すんだ。
관통 무효? 하는 몬스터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냥 탄지로 스킬만 쓰면은 어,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예전에 페이트 콜라보가 두 번째 왔을 때였나 첫 번째 왔을 때 그때 시로, 에미야 시로로 되게 좀 많이 돌았었었는데 그 에미야 시로가 그게 없어요. 경감이. 경감이 없, 없는데도 여기는 되게 안정적으로 돌았던 것 같아서 아마
今ここで倒すんだ。
막 선제 공격이 그렇게 세지 않거나 경감이 필요 없는 적들이 많지 않았나. 그냥 소티스만 조심하면은 어렵지 않게 클리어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십 층이고, 아이고 또, 음, 탄지로 써서
今ここ で倒すんだ。
네 개 지우면 네, 간단하게 쓰러뜨리고, 음, 이십, 이십일, 이십일, 이십인가 마지막이었던, 아, 이 다음이
今ここで倒すんだ。
여기도 혹시 모를 흡수 때문에 일단 네 개만 지울게요. 이 다음이 아마 칼리가 아닌가 싶은데, 어? 이십, 이십오였나? 이십, 이십오였나? 아테나 다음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럼 이십사 해서 이십오가 아마 P가 나올 것 같네요. 일단은 불드롭이 세 개이기 때문에 탄지로 한 번만 써서는 안 될 것 같고, 어, 아, 이거는, 어, 스킬이 쌓일 것 같으니까 일단 쿄주로랑 탄지로 써서 아홉 개 하고, 네즈코도 오 턴이거든요? 스킬 턴이. 그래가지고 금방 쌓이니까 여기서 한번 써둘게요. 나중에 또 지금 어시스트 해놓은 게 뭐지? 저거 회복이 아니라서, 각성 무효 회복이 아니라서 일단 여기서 한번 써두고 뚫고, 여기가 이제 칼리 드롭 잠갔었나? 아닌가? 어, 일렬로 지우면은 간단하게 쓰러뜨릴 것 같아요. 이렇게 쓰러뜨리고, 음, 좋아 좋아. 그리고 피도 아마 그렇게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일렬로 해줄게요. 어, 하나 빠졌다. 이렇게 해서 투기장 삼이 끝났고, 어, 여기서부터 뭐였지? 그건데 생각이 안 나네. 아, 그리고 이번에 그 콜라보 오는 거 혹시 다들 보셨나요? 그 바케모노가타리라는 애니메이션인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애니메이션이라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에이치피가 이십일만이면은 웬만해서 아마 선제 공격으로 죽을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추가타 정해주면서 계속 이렇게 돌파를 해줍니다. 아, 여기 운, 운명의 삼침이네요. 운명의 삼침. 이것도 실붕인이, 아, 쿄지로한테 있었구나. 일렬로 지어주고 조금 필요없는 드롭 정리해주면서 갈게요. 콤보는 꼭 저렇게 뭐지? 어, 불 데미지 경감 붙어있어도 그렇게 콤보까지 안 꾸며줘도 되는데, 일단 지금 오, 오자마 저거 방해 드롭이 떨어지면서 좀 많이 불, 필요 없는 게 좀 쌓이기 때문에 음, 조금씩 정리를 하면서 갈게요. 그리고 또 언제 또 그 근성 가진 몬스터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회복 드롭도 조금 모아줄 필요가 있어요. 아, 그렇게 해서 탄지로 한번 써주고 여기선 일렬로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어, 이것도 탄지로 스킬 쓰면 바로 풀 수 있죠? 어. 두두두. 아, 진짜 쉽게 클리어되네요. 예전에는 좀 많이 어려웠던 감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탄지로가 너무 세서 웬만한 던전이면, 웬만한 던전은 다 클리어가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도 불드롭 네 개 지어주고 돌파. 음, 해라. 이것도 불드롭 네 개 지어주면은 간단하게 돌파 될 것 같기 때문에 조금 필요없는 드롭 정리하면서 이제 슬슬 추가타가 필요한 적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아직까지는 이것도 쿄주로가 어, 가지고 있어서 일렬로 해주면서 드롭 지어주고. 삼천만이었나? 데미지가? 삼억인가? 삼천만인가? 어, 여기도 탄지로 떠주고 어, 추가타 정해주면서 갈게요. 그래서 아마 그냥 다섯 개 다섯 개 하는 게, 음, 하고, 어, 누 빠졌다. 요렇게. 제가 여기를 하도 안 와봐가지고, 하도 예전에 와봐가지고 지금 패턴을 다 까먹었어요. 패턴을 다 까먹어서 일단은 가능하면은 다음 방에 보내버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그 마두 모자 스킬이라서 일단은 쌓인 김에 스킬을 좀 쌓을게요. 그리고 여기서 탄지로 써주고 일렬로 해주면서 불드롭 하나 더 지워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아마 거의 돌파가 가능할 것 같은데, 팔천만인가? 이렇게 하고, 얘가 그거였나? 콤보. 어, 이것도 뭐 탄지로 어, 드롭 하나, 불드롭 네 개로 주면은 칠 콤보니까 뭐 이것도 어렵지 않게 일렬로 해주면서 조금 필요없는 드롭 정리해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이렇게 돌파 삼십구. 아, 여기는, 아, 지금 딱 드롭이 딱 좋네요. 빛드롭도 다섯 개 있고 불드롭도 다섯 개 이상 있으니까 탄지로 한번 쓰고, 어, 어, 위에서 정해주고 밑에서 하나 더 해주면 뭐 이러면 백 퍼센트 돌파. 사십 층. 아, 여기서 각성무효인데 여기서는 네즈코 써서 회복을 하고 탄지로 써서 어, 좀 일렬로 지어줄게요. 불드롭. 이 정도로도 될 수 있을 것 것 같아. 아, 불드롭 뜨면 어... 좀 선제 공격이 셌던 것 같은데 얘?
今ここで倒すんだ。
뭐 얘도 그렇게 공격력이 강한 몬스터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도 그렇게 뭐 어렵진 않네요. 해보니까 그 불드롭 떨어지는 게 칠 턴인가? 어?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불드롭을 잘 떨어뜨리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부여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쓰러질 때구나. 어... 일렬로 지어야 될 것 같은데. 걔는 방해 드론만 칠십 턴, 칠십사 턴간 떨어지게 생겼네요. 음, 어쨌든 탄지로가 있으면은 결손되는 일은 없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어, 지금 딱 알맞게 회복 드롭 다섯 개 있으니까 탄지로를 쓰고, 근데 에... 음, 이렇게 해서 돌파하고, 그리고 사십오. 아, 얘는 회복 드롭이 지금 하나 부족한데, 어... 아, 일단은 어차피 드롭이 변하거든요. 변하니까 아, 오케이. 여기서 다섯 개 만들고, 시바한테 어시스트 해놓은 게 그거예요. 그거 불드롭을 제외한 나머지 드롭에서 어, 하트 드롭을 다섯 개 만드는 거. 예전에 그 무슨 어느 만화 콜라보 했었을 때 그냥 뿌려줬던 건데, 혹시 이렇게 추가타가 필요한 상황이 생길까봐 좀 제가 어시스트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삼 턴간은 이제 하트 드롭이 안 떨어지겠네요. 그러니까 그냥 뚜깝해서 돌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계속.
이제 뭐 시바 스킬을 썼기 때문에 추가타를 뭐 쓰지도 못하고, 아마 이게 삼 턴간 나왔으면은 이 다음에 나오는 적들이 내내로 추가타가 필요 없는 근성이 안 붙어있는 적들만 나올 거예요. 어, 어둠 흡수니까 일단 위에 일렬로 만들어주고 어둠을 조금 밑으로 해서 어, 요렇게 안 겹치도록. 빛도 켜주로가 있기 때문에 될 것 같은데. 어우, 나이스. 이렇게 돌파했고, 여기서 이제 무효관통, 아, 가진 적이 나올 것 같았는데 지금 딱 불드롭이 다섯 개가 있으니까 탄지로 한번 쓰고 정사, 정사각형 만들어줘서 돌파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다가 해주고, 음, 오, 불드롭. 어, 이렇게 해서 아마 이거 하면 여유로, 오, 돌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 오이유치 추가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 필요 없는 드롭을 좀 지우면서 저기 무효, 무효하는 수준에 걸리도록 할게요. 일부러 에이치피를 많이 지우면 안 되니까. 아, 요거는 한 턴 더 걸리고 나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회복 드롭은 냅두고 필요 없는 드롭 지워가면서 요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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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다음에 변환이 안 되면 아, 이건 상관없고 탄지로 스킬 써서 어, 돌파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복 드롭을 왼쪽에다가 해주고, 어, 그리고 아홉 개로 만들어주고, 대충 이렇게만 해도 지금 돌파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어, 뭐 이거는 돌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던전을 클리어 해봤고요. 어, 다음에는 또 그 챌린지 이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